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아침 잠에서 일어나 침대에서 내려와 첫발 디뎠을 때 송곳 찌르는 통증이 있다면 족저근막염입니다. 족저근막염은 발바닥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겨 발바닥 통증이 아주 심한 질환이지요. 그 아픈 부위만 집중해서 치료를 하면 병원에서 치료를 하시더라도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경우가 꽤 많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와 함께 치료해야 되는 부위들 그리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이 있을 때 함께 치료해야 되는 제일 첫 번째 근육은 종아리 근육입니다. 발목을 중심으로 구조를 보면 발 뒤꿈치 뼈와 앞에 족저근막이 붙어 있습니다. 발바닥 끝까지. 그리고 발꿈치 뒤뼈 뒤로 해서 종아리 근육이 무릎까지 붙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꿈치 뼈를 중심으로 해서 족저근막과 종아리가 서로 간의 상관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이 짧아지면 발꿈치 뼈를 뒤로 위로 당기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 족저근막이 힘이 받으면서 늘어나면서 그 부착부가 염증이 잘 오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 족저근막염이 오려고 할 때 원인을 제공해 주는 게 하나가 꼭 이 종아리 근육이 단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아리 근육을 반드시 잘 치료하시고 스트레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족저근막염 치료를 위한 두 번째 근육은 내재근입니다. 발바닥에 있는 근육입니다. 이 발바닥에 있는 이 내재근은 발을 오므리거나 아니면 발가락을 피는 이 작용을 하는데, 이 근육이 약해지면 이게 쭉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내재근이 충격을 흡수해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결국 족저근막이 충격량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족저근막에 염증이 쉽게 오게 되지요. 그래서 치료와 병행해서 이 내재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꼭 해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족저근막염을 치료하는 세 번째 조직은 족저근막입니다.
족저근막은 나이가 들면서 많이 사용하면 뻣뻣해지고 탄성이 잃어갑니다. 족저근막은 섬유 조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계속 딱딱해지면 당연히 염증들이 발현이 잘 되지요. 그래서 이 족저근막 자체를 마사지를 자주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종아리 근육의 스트레칭하고 지압법입니다. 자, 종아리 근육은 가자미근하고 비복근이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좀 스트레칭 해주면 되고, 수건을 가지고요, 발끝에 대시고, 자, 핀 상태에서 쭉 편하게 10초 동안 당기면 이때는 이 비복근이 늘어납니다. 10초 이상 좀 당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굽힌 상태에서, 약간 굽힌 상태에서 쭉 당기면, 쭉쭉 더 당기시면 안쪽 근육, 가자미 근육이 스트레칭이 돼요. 그러니까 두 개를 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게 좀 불편하다 싶으면 벽 잡고 서서 하셔도 됩니다. 똑같이 하나는 무릎을 다 펴고 하나는 무릎을 좀 굽히고 하시면 됩니다. 자, 지압법입니다. 지압법은 두 비복근이 만나는 지점이 승산혈인데요. 승산혈인데 이 지점을 꾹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요. 엄지로 잡고 꾹 눌러서 어느 정도 30초 이상 정도 계셔야 됩니다. 10초가 아니라 30초 정도 이상 정도 꾹 눌러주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 내재근 운동법입니다. 내재근 운동 강화법이에요. 자, 수건을 밑에 두시고요. 발가락으로 잡아 당기는 겁니다. 다시 잡아 당기고요. 잡아 당기고 이걸 10회 이상 하시고요. 또 반대로 잡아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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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해주시는 게 내재근 강화법 꼭 해주십시오. 자, 세 번째, 족저근막 마사지입니다. 족저근막 부위는 대강 요렇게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확실히 알려면 엄지발가락이랑 나머지 발가락을 뒤로 쭉 잡아 당겨서 타이트하게 단단한 부위가 요 근막이 있는 데입니다. 족저근막이. 그러니까 요 근막을 요 결 따라 한 번씩 쭉 이렇게 만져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너무 강하게 누르면 아파요. 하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자주 한다 생각하시면 되죠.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네 발가락도 당겨서 그 방향으로 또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길이축이 있으면 반대 이 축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잡아 당긴 상태에서 요 끝지점, 느낌이 끝지점, 여기는 근육이에요. 여기가 근막이고요. 그러니까 요 끝지점에서 잡아서 밑으로 누르는 거죠. 이 밑으로 밑으로 누르는 마사지를 해주시고 반대로 잡아서 뒤로 당기는, 위로 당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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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반복해 주시고요. 그리고 유의할 점은 족저근막이 시작되는 여기가 근막염이 오는 여기가 제일 아프거든요. 여기 지점은 누르지 않습니다. 누르면 이 염증이 더 활성화돼서 좋지 않으니까 요건 피하고요. 요 중간 부위부터 요 끝난 지점부터 하신다고 보시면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족저근막염을 일으키는 그 아픈 부위 치료뿐만 아니라 그 외 종아리와 발바닥 근육과 족저근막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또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아침 일어나서 상쾌한 발걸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